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축도 시간에 빠져나가는 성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축도 시간에 축도를 마치기 전에 예배당을 빠져나가는 것은 습관이죠. 꼭 그렇게 하는 사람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배를 드린 적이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싶겠지만 여기서 먼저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예배의 전제는 뭐냐면, 설교가 예배는 아니다. 여러분, 설교는 설교죠. 예배의 순서 중에 있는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설교가 예배는 아니에요. 설교 말씀을 들었다고 나는 예배를 드렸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틀린 겁니다. 예배의 중요한 요소가 설교인 건 맞지만 설교가 예배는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은 입내부터 시작하여 축도로 마치고, 축도도 예배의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성도의 교제까지가 예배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성도의 교제를 하기가 힘들죠. 서로 인사하고 하기 힘드니까 목사님들이 광고하시면서 이제 성도들에게 서로 인사를 시키고 서로 축복송 부르고 폐회송을 부르죠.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다 함께 예배를 드린 후에 다 함께 소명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가자라는 의미에서 폐회송을 부르는 그 순간까지가 예배인 거죠. 잘 기억하십시오. 입내부터 예배의 시작이라면 성도의 교제까지가 예배의 끝입니다. 즉, 성도의 교제까지 드려야 진짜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들어오거나 아니면 축도가 마치기 전에 나가거나 하는 사람은 근데 예배를 드린 게 아닙니다. 설교를 들은 거죠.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설교를 들은 거예요. 교회가 우리 왕이신 하나님 앞에 그 왕을 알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성경과 신학의 결정체가 예배 순서입니다. 그 예배 순서, 모든 순서 순서가 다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지막 예배 끝까지 드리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는 백 퍼센트가 되어야 그게 예배인 거예요. 물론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드렸다고 해서 이 사람이 진정한 예배자다, 이건 또 아닐 수 있죠. 왜냐하면 무슨 생각으로 예배를 드린지 모르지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배 순서를 다 드리지 않고 나는 예배를 다 드렸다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은 구십구는 영이에요. 제로라고. 내가 예배의 구십구 퍼센트를 다 드렸다고 해서 난 예배를 드렸다, 그건 틀렸다는 거죠. 그건 예배에 참석했다 정도는 되겠네요. 그죠? 아니면 예배 시간에 참석했다, 뭐 이 정도까지는 되겠지만 내가 예배를 드렸다, 내가 예배했다 라고 할 수는 없다. 이번 주일에 혹시 예배 시간에 중간에 도망가는 사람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예배한 적이 없어. 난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말씀과 설교는 들었는데 당신은 한 번도 예배를 한 적이 없어요.
왜? 기본적으로 축도 시간에 나간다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예배보다 더 귀한 것이 뒤에 남아 있으니까 그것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 기억하십시오. 성도의 교제까지가 예배의 완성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예배를 제대로 드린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제부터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가 한번 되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자다. 예배자가 되십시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끝까지 참석하고 있지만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있는지는 나는 모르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배만큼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라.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여러분이 결정을 하시고, 그걸 떠나서 진짜 신자고 교인이라면 예배만큼은 온전히 드려라. 언제부터? 입내부터 성도의 교제까지. 그러니까 축도 시간에 도망간다. <laughs> 그 인간은 예배를 드린 게 아니죠. 설교 들으러 온 사람이죠. 여러분, 예배는 우리 왕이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하나님을 알현하는 시간이에요. 왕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그 과정이 복잡해. 말만 듣는다고 그게 예배가 아니라고. 왕을 맞이하고 왕을 경배하는 그 시간은 순서가 복잡합니다. 그거는 고대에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대통령 한 명 등장하는데도 그 의전이 얼마나 복잡해요. 그 의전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고 그 의전을 뺄 수가 없다니까. 심지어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 만나는 그것을 줄이고 줄이고 줄인 게 예배 순서고 마지막이 축도인데, 이 축도까지 예배 안 드리고 중간에 나간다? 이거는 진짜 예배를 드린 사람이 아니에요. 꼭 기억하십시오. 진짜 내가 예배자가 되고 싶고 진정한 예배를 드리고 싶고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싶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성도의 교제까지, 여러분 교회가 정한 예배 순서, 그게 만약에 축도면 축도, 폐회송이면 폐회송까지 온전히 다 드려야 진짜 여러분들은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시작점에 서게 되는 것이다. 꼭 기억하시고 제발 축도 시간에 도망가지 마세요. 축도 시간에 도망가는 인간들은 네, 예배자가 아닙니다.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설교 들으러 온 거죠. 꼭 기억하시고 온전히 예배를 잘 드리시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